저 아침에 갈아놓은 토마토 주스랑 이거 디저트 하나 먹고 오늘 카페 가서 일하려고요. 그리고 카페 가서 일하다가 오늘 친구 만나기로 해서 저녁에 또 친구를 만나러 갈 거예요. 그럼 안녕.
오늘 아침에 이거 신랑 먹이려고요. 그래도 좀 그나마 살 덜 찌는 걸로 샀어요. 뭐 살이 덜 찌겠죠? 김장김치가 맛있다고 하니까. 묵은지 말고.
안녕하세요. 오늘 수원 갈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원 갈 준비 다 했는데 거기 수원에 오늘 제가 친한 언니한테 놀러 가서 백 일 된 애기도 보고 가서 애기 축하도 해주고 그러고 올 예정입니다.
놀아볼까요?
그럼 안녕.
준비!
왜냐면 사실은 아이를 낳고 나면 임신했을 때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 돼. 근데 사실은 일 년이잖아요, 사실. 네. 그러면 지금은 아주 늦은. 맞아. 몸을 따뜻하게 하고 화를 덜 내면 굉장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지금 안 좋은 건 나이가 들고 있다는 것밖에 없거든요. 네. 그럼 그거 말고 다른 확률을 높이는 것들을.
전에 제가 뱅쇼를 만들고 냉장고에 레몬이 남았어요. 레몬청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레몬청 처음 만들어 보는데 한번 도전해 볼게요. 저 열탕 소독도 처음 해보는데 진짜 좀 무서워요. <laughs> 이렇게 꼭지 딴 거는 모았거든요. 이게 뭐 방향제로, 천연 방향제로 좋다 그래서 모아서 이거는 한번 말려볼게요. 구독, 좋아요.